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3일 목요일 MBC 5시 뉴스입니다. 밤사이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한파특보가 내려져 내일 아침은 영하권의 추위가 예상됩니다. 오늘 하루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도 높아진 상황인데요. 기상센터 연결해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현승 캐스터 전해주세요.
네, 찬바람이 불면서 이제 날씨가 크게 추워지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밤 9시를 기해서는 강원 산지에 한파 경보가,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영남 해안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대관령 영하 7도, 제천 영하 6도, 서울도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실제 체감 온도는 훨씬 더 낮겠습니다. 또 아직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충남, 전북 지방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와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를 보시면 서울 서초구가 73, 과천 77, 천안도 61 마이크로그램 안팎으로 나쁨인 곳이 많은데요. 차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밤에는 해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밤까지 중서부 지방에서는 비가 내리거나 눈이 살짝 내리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충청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1에서 3cm 안팎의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말에는 추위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의 기온이 영하 6도 안팎까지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북한이 우리 정부의 9.19 남북 군사합의 일부 효력 정지에 반발하며 사실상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군사분계선 지역에 더 강력한 무력과 신형 군사장비들을 배치할 거라고 위협했는데 국방부는 사실관계를 호도한 적반하장의 행태라며 엄중 경고했습니다. 보도에 홍익표 기자입니다.
지금 이 시각부터 우리 군대는 9.19 북남 군사분야 합의서에 구속되지 않을 것이다.
북한 국방성은 오늘 오전 성명을 통해 9.19 군사합의에 구속되지 않을 것이라며 사실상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북한은 신의를 내던지는 대한민국과의 어떤 합의도 인정할 수 없다며 북한 군대는 9.19 남북군사합의서에 구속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상, 해상, 공중을 비롯한 모든 공간에서의 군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중단했던 군사적 조치들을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또 군사분계선 지역에 보다 강력한 무력과 신형 무력 장비를 전진 배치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특히 남북 사이에 돌이킬 수 없는 충돌이 발생할 경우 전적으로 대한민국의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북한이 사실관계를 호도한 적반하장의 행태를 보이는 데 대해 엄중히 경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또 향후 북한의 조치를 예의주시하면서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대응 조치를 강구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어제 9.19 합의 1조 3항의 효력 정지 이후 군의 감시 정찰 활동도 재개됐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군사합의 이전 수준의 정상적인 군사활동을 실시하고 있고 감시정찰 자산도 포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어젯밤 11시 5분쯤 평양 순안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도 쏘아 올렸는데 군 당국은 일단 실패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희표입니다.
북한이 예고보다 일찍 정찰위성을 발사한 건 기상 조건을 맞추기 위함이었고 발사체 성공에 러시아의 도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국가정보원이 국회에 보고했습니다. 정부가 9.19 군사합의 효력을 일부 정지한 것을 두고 여야 정치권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신재용 기자입니다.
국가정보원은 북한의 정찰위성이 궤도에 진입한 것으로 보이며 북한 발사체 성공에는 러시아의 도움이 있었을 것으로 판단한다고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푸틴 회담 이후 북한이 설계도 및 1, 2차 발사체와 관련된 데이터를 러시아에 제공하고 러시아가 그 분석 결과를 제공한 정황이 확인되어서.
또 북한이 예고보다 1시간여 일찍 정찰위성을 발사한 것은 최적의 기상 조건에 맞추기 위한 것으로 본다고 전했습니다. 여야는 우리 정부의 9.19 군사합의 일부 효력정지 결정과 그에 따른 북한의 합의 파기 선언과 관련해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은 9.19 군사합의 효력정지가 꼭 필요하고 잘한 결정이라며 정부를 두둔했습니다.
유엔 결의를 위반을 하고 북한이 국제사회로부터 비난받으면서 9.19 합의에 대해서 합의를 거의 깨다시피 했는데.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의 이번 조치가 남북 간 긴장도를 올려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효력정지시키고 결국 북한이 파기하고 전면적인 파기 상태가 되면은 직접적 군사적 대결 또는 긴장이 더 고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국회 국방위에 출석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군사분계선 지역에 무력을 배치하겠다는 북한의 계획을 예단할 수는 없지만 북한이 효력 정지를 빌미로 도발을 감행한다면 강력히 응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신재용입니다.
조달청의 국가종합전자조달 시스템인 나라장터에 오류가 생겨 약 1시간 동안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조달청은 오늘 오전 9시 19분부터 오전 10시 21분까지 1시간여 동안 나라장터 전산망이 불통 현상을 일으켰으며 현재는 전산망이 정상 가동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관계자는 해당 시간대에 특정 국적의 IP가 나라장터에 집중적으로 접속해 서버에 과부하가 일어났다며 해당 IP를 차단한 뒤 정확한 원인과 이전 전산망 마비 사태와의 연관성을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민사합의 33부는 이용수 할머니 등 위안부 피해자와 유족 16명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인권 침해에 대해 피해를 배상하라고 낸 소송 항소심에서 1심 판단을 뒤집고 일본이 배상해야 한다고 선고했습니다. 1심 재판부는 주권 국가를 다른 나라 법정에 세울 수 없다는 국가 면제를 이유로 소송을 각하했지만 항소심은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불법행위에 대해선 국가 면제를 인정하지 않는 국제관습법이 존재한다며 대한민국 법원의 재판권이 있다고 봤습니다. 2023년 방송문화진흥회 지역 프로그램 시상식에서 MBC 경남이 제작한 어른 김장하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방문진 지역 프로그램 대상은 지역성을 바탕으로 작품성과 공익성을 갖춘 프로그램을 선정해 시상하는 행사로 2004년부터 지역방송사의 우수 프로그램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상작에는 KBS 광주가 제작한 1980 로숑과 쇼벨, 원주 MBC의 바람되어 너와 등 총 14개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인천지법 형사 9단독재판부는 수업 중인 초등학교 교실에 들어가 교사의 목을 조르고 욕설을 한 학부모 30대 여성 A씨에게 상해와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혐의로 징역 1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재판부는 교사와 학생들이 수업하는 교실은 최대한 안전성을 보장받아야 할 공간이라며 피고인은 수업 중인 교실에 정당한 이유 없이 침입해 폭언하고 교사의 상해를 입혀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고 판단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21년 11월 아들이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돼 학폭위에 회부된다는 학교 측 통보를 받자 인천의 한 초등학교 교실을 찾아가 수업하던 여성 교사 B씨에게 욕설을 하며 목을 조르고 다치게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증권 소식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미국 추수감사절 휴장을 앞두고 거래량이 줄어든 모습의 목요일장이었습니다. 오늘도 국내 증시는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면서 업종별 차별화 장세를 나타냈고 코스피는 외국인 매수세에 소폭 올라 나흘 연속 상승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과 외국인 매수 물량에 힘입어 하루 만에 반등에 성공하며 오늘장을 마감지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3.26포인트 상승한 2514.96포인트로 코스닥은 1.37포인트 오른 815.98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 홀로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오르면서 마감한 종목이 우세한 가운데 CJ대한통운이 인도 계열사 CJ다슬이 인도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상장 예비심사 청구 접수가 완료됐다고 밝히면서 인도 주식시장 상장 추진 소식에 힘입어 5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또 국내 기업이 우크라이나 철도 재건 사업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것이란 기대감에 철도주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현대로템이 2% 가까이 올랐고 부산산업은 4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LG이노텍이 내년 실적 전망치 하향 조정 소식에 4% 이상 급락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3원 하락한 1297.5원에 마감됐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목요일 MBC 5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Music in the Trip을 보내드립니다.
목의 모든 증상은 참.